안타깝죠. 이제 가족 간에 이렇게 돈 문제로 싸우는 게 안타깝지만 생각보다 많이 일어나요.
아, 그런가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변호사님, 최근 연예계에서 1인 기획사 붐이 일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근데 1인 기획사나 중소형 연예기획사에서 꼭 이 횡령이 발생했다는 일 참 많이 들리는 것 같더라고요.
그렇더라고요.
네, 오늘 변호사님께서 구체적인 사례 분석해 주실 거고요. 징후와 예방법까지 알려주실 겁니다. 들어가기 전에 이 횡령과 배임의 차이를 좀 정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어떤 차이가 있나요?
쉽게 설명을 드리자면, 예를 들어서 제가 우리 MC님한테 돈 100만 원을 맡겼어요.
네, 예.
근데 MC님이 그 돈을 자기가 쓰거나 제가 돌려달라고 했는데 안 돌려줘요. 그러면 이게 횡령이에요. 근데 이제 MC님이 만약에 제 직원이에요. 저한테는 손해를 입히고 다른 사람한테 더 이익이 가게, 아니면 자기나 자기 지인한테 더 이익이 가게 업무 처리를 하는 거예요.
음, 네.
그걸 이제 배임으로 의뢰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예를 들어서 은행 직원들이 원래 대출을 나갈 수 없는 사람한테 대출을 해준다든지.
그런 게 배임이라고 하시는군요.
예, 맞아요. 횡령이랑 배임이랑 약간 구분하기도 어렵고 성격이 똑같아요.
네.
법적인 용어로 배신범이라고 표현하는데, 예.
배신범. 네.
자기를 믿어준 사람을 배신해서 범죄 저지른다고 해서 배신범이라고 불러요.
음. 아, 배신범 확 와닿네요. 이 사례랑 같이 좀 설명을 해주시면 더 시청자분들께서 이해가 쉬우실 것 같거든요.
제가 좀 살펴본 사례가 한 3개 정도 있는데요.
음.
가장 좀 보도가 많이 했던 사례가 이제 박수홍 씨, 예, 황정음 씨, 최근에 안선영 씨가 나와서 이제 직원 얘기를 좀 말씀을 하셨더라고요.
아, 그쵸. 안타까웠죠. 네. 아, 그쵸. 음.
예, 그래서 그 세 가지에 대해서 좀 오늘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네, 네. 네, 좋습니다. 연예계 안에서도 정말 수많은 횡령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수없이 많은 이 횡령 사건 중에서 굳이 이 세 분을 좀 타겟을 한 이유가 있으실 것 같은데요.
유형이 좀 달라요. 예, 먼저 황정음 씨 사건을 보면은 황정음 씨의 그 기획사 이름이 훈민정음 엔터테인먼트인데, 이게 주식회사인데 주식회사는 주식을 발행하게 돼 있거든요.
유형이요. 네.
그 주식을 모두 황정음 씨가 다 갖고 있어요.
네.
100%.
100%.
예, 그걸 우리는 이제 1인 회사라고 부르는데, 이제 황정음 씨가 이제 1인 회사의 법인 자금을 코인에 투자해서 사용을 했다.
네. 음. 음.
그래서 요거를 이제 횡령으로 검찰에서 판단을 해서 기소를 해서 재판을 받고 있고, 근데 이제 박수홍 씨 사건 같은 경우에는 박수홍 씨가 주주가 아니에요. 회사가 두 개 있는데 하나에는 50%만 지분을 갖고 있고 다른 하나에는 아예 지분이 없어요.
네.
그래서 약간 유형이 다르다고 할 수 있죠.
음.
가족회사에서 발생한 문제라고 볼 수 있고, 안선영 씨 사건 같은 경우에는 기획사에서 발생된 사건이 아니고 연예인이 설립한 일반 기업에서 발생한 횡령.
음.
유형이 조금씩 달라서 제가 한번 세 가지로 분류해서 말씀드릴까 합니다.
처음에 횡령은 배신의 행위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황정음 씨는 회사에 본인 지분이 100%라고 하셨는데 그럼 자기 돈 아닌가요?
많은 분들이 착오를 일으키는 부분이 바로 거기에요.
네.
이제 법인을 설립해서 사업을 시작하시면 법인과 자신을 분리해서 생각하셔야 됩니다.
아, 내 돈이 아니고 회사 돈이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군요.
맞습니다.
네.
이제 법인이라는 의미 자체가 법적인 사람이란 뜻이거든요. 법적으로는 별도의 인격체인 거예요.
네.
법인의 수입으로 들어온 돈은 법인의 수입이지 개인의 수입이 아니에요. 그 돈을 함부로 쓰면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살짝 복잡한데 지금 제가 좀 궁금한 지점이 생겨요.
네네네.
만약에 그럼 황정음 씨가 개인 명의가 아니라 이 회사 명의로 코인 투자를 했다면 좀 기소가 되지 않았을 수도 있을까요?
그랬을 거예요. 법인 명의로 코인 투자를 해서 그 코인 자체가 현재까지 법인 소유로 남아있다면 이제 횡령이라고 보기 어려운데, 코인 같은 가상자산의 경우에는 2024년까지는 법인 명의로 취득이 어려웠어요. 2025년인 지금도 법인 명의로 가상자산을 취득하는 건 굉장히 제한적인 조건 하에서만 허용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시기까지 코인의 이 특성까지 고려했을 때 어떤 식으로 좀 투자를 했어야 맞다고 보실까요?
제가 황정음 씨였다면 저같이 이제 금융수사 경험이 풍부한 변호사를 한번 만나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한번 자문을 구했을 거예요.
그쵸. 그렇죠. 네.
그럼 저라면 배당이나 급여로 정상적으로 법인으로부터 이제 돈을 지급받으신다면, 물론 그 과정에서 세금은 다 납부를 해야 돼요.
네. 아, 그렇군요.
배당 소득에 대한 세금이나 급여에 대한 소득이나 다 납부를 하시고, 그렇게 받은 돈으로 투자를 하시면 전혀 탈이 없다 말씀을 드렸겠죠.
그렇군요. 확실히 이 코인이나 이런 것들이 참 복잡한 만큼 이 변호사님께 자문을 구했다면 훨씬 좋았을 것 같아요. 그럼 다음 사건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바로 박수홍 씨 사건인데요. 이 사건 좀 어떻게 바라보시나요?
안타깝죠. 이제 가족 간에 이렇게 돈 문제로 싸우는 게 안타깝지만 생각보다 많이 일어나요.
그렇죠. 아, 그런가요?
예, 빈도수가 적지는 않아요. 횡령이니까 이제 법인이 등장을 해요. 박수홍 씨의 친형 되시는 분이 법인을 두 개를 설립했어요. 최근에 1심 법원에서 박수홍 씨의 친형이 2015년부터 2021년까지 라일이라는 법인에서 약 7억 원, 그리고 메디아붐 엔터테인먼트라는 법인에서 약 13억 원, 합계 한 20억 원 정도의 돈을 횡령했다고 판단을 했어요.
아이고.
그리고 유죄를 선고했죠.
네. 그 횡령금 21억을 박수홍 씨가 모두 이제 돌려받게 되는 절차를 밟을까요?
그건 아니에요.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이제 개인과 법인은 별개라고 하셨잖아요.
네. 아, 네네.
이제 법원이 판단한 거는 박수홍 씨의 친형이 박수홍 씨의 자금을 횡령한 게 아니고 법인의 자금을 횡령했다고 돼 있어요. 박수홍 씨의 친형은 자기가 횡령한 자금을 박수홍 씨 개인한테 돌려주는 게 아니고 법인 두 개에게 돌려줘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법인이 돌려받은 후에 박수홍 씨는 다시 이제 법인을 상대로 내가 받아야 되는 출연료 정산금이나 이런 걸 청구할 수는 있겠죠.
대체 왜 이런 일이 생겼는지 좀 궁금하고요. 또 이 가족이다 보니까 심적으로 많이 힘드실 것 같아요.
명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판결문을 읽어서 우리가 파악할 수 있는 거는 법인에 들어온 자금이 구체적으로 어떤 비율로 어떤 시기에 어떤 방법으로 누구에게 지급되는지가 명확하게 결정되어 있지 않은 것 같더라고요.
음. 음.
부모님에게 생활비 지원하는 용도로 나간 돈이 있다고 언급이 된 부분이 있는데, 부모님에게 생활비를 지원할 경우에도 법인에 관련된 사람들, 친형과 박수홍 씨, 법인으로부터 정상적인 회계 처리를 거쳐서 배당이든지 급여든지 아니면 뭐 연예인이 지급받는 정산금이라든지 이렇게 정상적으로 자금을 지급받은 다음에 각자가 지급받은 돈의 일부로 부모님의 생활비를 지원했더라면 어땠을까?
어. 네네네네. 네. 네.
판결문을 보면은 법인카드 사용액이 꽤 많이 나와요. 언급이 돼요.
네.
이제 법인카드도 사용할 수 있는 사용처와 그리고 사용 한도를 명확히 좀 정해놨으면 어땠을까?
어. 박수홍 씨가 이런 일을 좀 예방할 수 있었다면 어떤 조치가 조금 필요했을까요?
두 개 법인의 유일한 수입원이 박수홍 씨의 연예 활동이에요. 회사에 돈이 들어오고 나가는 거에 대해서 조금은 관심을 가지셨으면 어땠을까?
너무 믿었군요. 또 가족이라서.
그랬을 수 있죠.
네.
발생되는 매출과 나가는 비용에 대해서 회사와 친형과 박수홍 씨가 좀 공유를 하면서 서로 좀 견제도 하고 감독도 하고 그랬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있죠.
음. 네. 변호사님, 마지막으로 안선영 씨 사건입니다. 안선영 씨는 정말 믿었던 직원한테 배신을 좀 당한 것 같은 케이스더라고요. 어떻게 좀 바라보세요?
구체적으로 이제 어떤 수법으로 횡령을 했는지에 대해서는 말씀을 안 하셨어요. 근데 이제 통상적으로 법인 자금을 횡령할 때는 들어오는 매출을 줄이거나 나가는 비용을 부풀리거나.
아, <laughs> 그쵸.
예.
어,
먼저 매출 조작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안선영 씨 회사의 주된 업종이 홈쇼핑, live commerce, 온라인 판매 이런 거더라고요.
네. 네, 맞아요.
근데 매출 발생에 따른 돈이 회사 계좌로 들어와야 되잖아요.
네.
회사 계좌로 안 받고 자기 개인 계좌로 받거나 다른 회사 계좌로 받거나 아니면은 자기가 통제할 수 있는 다른 사람, 그러니까 차명 계좌로 받거나 이렇게 해가지고 법인 내 계좌에 들어와야 할 돈을 자기가 빼돌려서 몰래 쓰는 거죠.
아, 네. 음,
매출이 정상적으로 발생을 했는데 회사 몰래 환불 처리를 해요. 그 환불 처리된 만큼의 돈을 자기가 가져가는 거죠.
가지각색인데요?
예, 아주 다양한 초식이 존재해요. 이커머스 플랫폼 비용도 발생할 수 있고 디지털 마케팅 비용도 발생할 수 있잖아요. 이 비용이 발생한다는 거는 이 법인의 자금을 지급받아가는 상대방이 있다는 거 아니에요.
네, 그쵸.
상대방이 가공이 그 없는 업체를 만들어서 그 사람한테 쏴주는 거죠.
네. 음.
그리고 이 업체의 계좌에서 자기가 쓰는 거죠.
정말 다양하군요.
그럼요.
좀 미리 예방하려면 좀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변호사님?
저는 이제 가장 먼저 권유를 드리는 게 직무 분리와 승인제도 강화. 화장품 원료를 공급받을 때를 예를 들면 원료 공급 계약을 체결하는 사람과 그 다음에 비용을 청구하는 사람, 그리고 비용을 실제로 공급업체에 지급하는 사람, 요 세 가지 업무를 분리를 해서 다른 사람이 담당하게 하는 거예요.
음. 분리를. 네. 음.
그 업무 처리를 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서류들을 모두가 공유하는 거죠. 영어로는 크로스 체크,
크로스 체크. 네.
교차 확인.
교차 확인.
이렇게 하면은 함부로 이제 돈을 횡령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보는 눈이 많으니까요, 그죠?
예, 보는 눈이 많으니까요.
네.
매출 파트와 관련해서는 매출이 발생했을 때 매출 발생 사실을 이제 회계적으로 기록하는 사람하고, 그 매출에 따른 자금이 들어올 때 그 자금을 관리하는 사람하고 분리해서 업무를 분장하는 거예요.
음. 네. 음.
그 다음에 이 두 사람도 마찬가지로 크로스 체크.
어. 체크.
예, 이런 업무를 도와주는 요즘에는 ERP 시스템이 너무 잘 돼 있어요.
<laughs>
예, ERP 시스템을 도입해서 사용하는 것도 권고드립니다.
ERP 시스템. 그럼 이런 시스템적인 도입 말고 징후 같은 것들이 있을까요? 와, 횡령인 것 같은데 할 수 있는.
이제 예를 들어 제조업을 기준으로 들면은 매출 증가 속도하고 원료 비용 증가 속도하고 비슷하겠죠.
네.
매출은 100개에서 200으로 늘었는데 비용은 50에서 150으로 늘었어요.
네. 어라?
좀 이상하잖아요.
<laughs> 네.
그러면 어라? 바로 그 반응을 보여야 된다는 거죠.
음.
이제 자금을 관리하는 직원이 원래는 되게 검소하게 하고 다니셨는데 갑자기 어느 날 막 진짜 flex, 그 말 그대로 막 번쩍번쩍거리는 로고가 박힌 뭔가를 좀 입고 다니시고 그런 걸 보신다면 내부 감사를 한번 진행해 보시는 것도 어떨까.
Flex. <laughs> 음. 네. 음.
기업 규모가 작으면 직접 하시기 어렵잖아요.
그쵸.
그럴 경우에는 이제 저 같은 변호사를
그럼요. 또 변호사님도 찾아오시는 게.
사용하시거나, 우리가 회계장부를 어떻게 정리해야 될지 모르겠다, 그럴 때 도와주는 게 또 accounting forensic 업체가 있습니다.
<laughs> 네. 그래도 확실히 소 잃고 외양간 고치기 전에 확실히 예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가장 중요한 게 남아있죠. 이 횡령이라는 죄목으로 처벌을 받게 된다면 최대 어떤 형까지 좀 받을 수 있을까요?
횡령 금액에 따라 좀 달라질 수 있어요. 이제 일반적인 횡령의 경우에는 법정형이 징역 5년 이하 또는 벌금 1,500만 원 이하, 5억 이상 50억 미만, 무기징역 3년 이상, 50억 원 이상이다.
네. 네. 또는 50억 이상이다.
예, 무기징역 또는 5년 이상의 징역.
무기징역까지 살 수 있군요.
피해자 한 명에 대한 횡령을 말하는 거예요. 한 명의 자금을 50억 이상 횡령했을 때 무기징역 또는 5년 이상의 유기징역이라는 뜻이에요. 3억 원짜리 횡령 100명이면은 그럼 300억이잖아요. 합산하면.
네, 네.
5년 이하의 유기징역 또는 1,500만 원 벌금. 이 죄가 100명에 대해서 발생한 거예요. 그럴 경우에는 저희가 2분의 1 정도를 가정합니다.
가중처벌이 되는 거군요.
예, 사람이 많으면.
그렇구나. 또 이렇게 오늘 변호사님 덕분에 이 횡령의 모든 것들을 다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횡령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 있으면은 저희 밑에 나가는 이메일로 언제든 연락 주시면 제가 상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잊지 않으셨죠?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
안녕.